엄청난 short-handed 골을 만들어낸 HL 안양이에요.
다나카료 body feinting 이후에 들어가 버렸지만 차단됐고요.
끊었어요.
이주형 나오지는 못했습니다. 20여 초. 야마다 주니아입니다. 요네야마 선수도 이제 파워플레이에서는 남이두 선수 같은 역할을 하는 선수예요.
오, 네. 상당히 공격 능력이 좋은 요네야마 수비수죠.
예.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프리블레이즈. 페널티 끝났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강윤석에게 기회가 왔어요.
Breakaway!
Breakaway 강윤석! 오늘 멀티골! 시즌 5호에 이어서 6호 골까지 강윤석입니다.
자, 누가 강윤석 선수를 말릴 수 있겠습니까? 폭풍 같은 질주로 breakaway를 만들어내고 glove side top corner!
빙판 위에 돌아오자마자 완전히 이 경기를 HL 안양 쪽으로 기울게 합니다.
자, glove side top corner 정확하게 찔른 강윤석.
강윤석 선수가 정말 깔끔한 마무리까지 보여주면서 이제 스코어는 5대1입니다.